아빠는 해나 너무 좋아해. 아빠 너무 좋아. 나 사랑해. 표정 왜 그래?
힘주고 있는 것 같은데.
응, 그렇지. Good morning.
오늘 굿모닝인데 엄마도 있고 아빠도 있네.
응?
응? 이게 무슨 일이야? 꿈에 도깨비 안 나타났어? 응?
이 정도는 껌이지. 아, 귀찮네 진짜. 그치 해나야. 이따가 조명품 꺼내. 해나, 괜찮아. 아빠가 항상 옆에 있고 아빠가 지켜줄 거야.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알았어? 엄마도 있어, 엄마도 있어. 엄마 일로 와. 눈물 흘리지 마.
어, 또 울어? 왜 눈물 흘려?
어. 울잖아 얘.
왜 이렇게 서럽게 울어? 나 왜 이렇게 서럽게 울어?
안아달래, 안아달래.
눈물 어딨어?
쥐어짰어. 난 너무 좋아.
편한가 봐.
되게 신났는데?
그치. 그 시간이 활동을 할 수도 있고. 응. 잠깐만. 주인. 맞아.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응, 어떻게 해야 돼?
야, 들어갈게.
쏙, 쏙, 쏙. 안 빠지겠지? 괜찮아, 해나야?
자, 우리가 계속 봐야 돼.
응.
또 애가 이제 서서히 적응하게.
안 빠지네, 뭐?
해나 어때? 아이 좋아. 지금 뭐 하는가 싶지?
<laughs> 조리원에서도 못한 건데.
그니까 이제 하네.
그러니까.
잘하네, 우리 딸 안 울고. 네, 새우부터 엄마를 이렇게 열심히 보고 보기 있기.
안녕, 해나야? 안녕. 아빠가 너 일어나는 거 계속 기다렸다? 알아? 응? <laughs> 아빠가 해나 언제 일어나나 계속 기다렸어. 응? 양차? 쭉쭉쭉 방글 빙글 빙글.
진짜 귀여워. 하루하루 너무 귀엽다.
응. 맞아, 너무 귀여워. 이렇게 뜨거워 원래? 데, 데일 것 같은데? 너 왜 웃어? 아빠 데일 것 같다니까. 응? 야, 뜨거운데? 뜨거워 진짜.
아, 웃겨.
잘했어, 해나야? 포도도 있는 게 디카페인이겠네?
아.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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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두통이 사라지네.
이 맛이지.
우리 나 오늘 하루 쉬, 조용히 해. 사이 좋아 보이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편안하게. 응. 우리 해나 오늘도 먹느라 고생했어. 응?
근데 여기 좀 잘 나오는 것 같은데?
그래?
맛있어 보여.
아, 그래?
응.
밖에 흰밥을 조금 먹을까?
아, 있다 있다 했다. 응? 어떡해. <laughs> 그래 또 우리 해나 대단해. 그래 또 우리 해나 대단하다.
응, 해나야.
어쩜 이렇게 대단한 생각을 할 수 있어. 우리 해나 고마워.
그러니까.
응. 해나, 엄마 아빠의 딸로 태어나줘서 고마워. 고생 많았다.
응.
고생 많았어요, 여보.
먹어, 먹어. 여보, 고생했어.
해나가 옹알이한 소감이 어때?
단계가 무량하지 뭐.
<laughs>
눈물이 그렁그렁 났어.
그런 거랑 났어?
응.
못 봤는데.
남자의 눈물 함부로 보는 게 아니지.
<laughs>